네, 이렇게 케이스를 벗기는 것도 지금 가는 거예요. 에이알케 쓰리로 만들어졌다고 그래요. 빠른 IT 리뷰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제품은 바로 이번 WWDC 이천십구를 통해서 공개된 새로운 맥 프로 그리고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미 keynote를 보신 분들은 이 제품들의 멋진 디자인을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제품들인지 제가 직접 만나보고 좀 더 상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제품이 이번에 공개가 된 새로운 맥 프로 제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유려한 메탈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최대 이십팔 코어의 제온 프로세서를 사용할 수가 있고 일 점 오 테라바이트의 메모리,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부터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듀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성능을 제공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제품의 디자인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발열을 굉장히 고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제품 상단에는 핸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경우 언제든지 이동을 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 하단은 지금 고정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바퀴를 넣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 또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품 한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애플의 로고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피씨아이 슬롯은 최대 여덟 개의 피씨아이 슬롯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게임 가속기 변경 카드인 애플의 애프터버너라는 기능 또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제품 후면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유에스비 타입 A 지금 포트 두 개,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두 개, 그리고 헤드폰 잭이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십 기가의 이더넷 포트들이 두 개가 지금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옆쪽으로는 프로 디스플레이 XDR 제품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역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디스플레이. 이 제품 육 케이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특히 이 제품은 천 니트, 기본 천 니트, 최대 천육백 니트의 굉장히 밝은 밝기를 가지고 있고 에이치디알을 지원을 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생한 컬러를 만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후면도 이렇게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컨셉은 맥북 프로 제품과 거의 유사한 그런 디자인의 컨셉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드디어 후면에도 썬더볼트 포트 네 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디바이스들을 썬더볼트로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맥 프로 전시관에서 보시는 것처럼 맥 프로의 고성능의 성능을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이러한 맥 프로 제품은 최대 여섯 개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동영상 작업을 할 때도 팔 케이 그리고 포 케이 비디오도 다양하게 스트리밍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밝음이 그냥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이렇게 밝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선명한 컬러들을 만나보면서 동영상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정말 제 책상 위에 놓고 싶은 그런 제품인데, 네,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맥 프로를 이용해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서 보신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을 통해서 어떤 컬러를 만날 수 있는지를 지금 확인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한 프로 디스플레이 XDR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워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물 사진 작업 등을 하실 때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확대를 해서 이렇게 디테일을 볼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웹페이지 등을 디자인할 때도 이러한 세로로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도 사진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을 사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맥 프로 전시관에는 보시는 것처럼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에이알로 맥 프로를, 자, 보시는 것처럼 스탠드밖에 없어요. 스탠드밖에 없는데 이렇게 아이패드 에이알을 통해서 맥 프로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그 구조를 볼 수 있는 시연도 하고 있었습니다.
The new Mac Pro.
왜?
We're using ARKit three and uh, Reality Engine to show it off.
오케이.
Swipe up on the case.
네, 이렇게 케이스를 벗기는 것도 지금 가는 거예요. 에이알킷 쓰리로 만들어졌다고 그래요. 지금 넓혀서 지금 어떤 구조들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에이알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Then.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이알을 통해서 이렇게 제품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네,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애프터버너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아, 이런 게 지금 가능하고 지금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아주 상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프론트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팬이 세 개가 탑재가 되어 있다는 걸 지금 에이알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맥 프로 제품과 디스플레이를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WWDC 이공일구를 통해서는 정말 공개된 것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에스들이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폰, 아이패드, 맥에서 사용할 때 어떤 느낌인지 이제 하나씩 그 영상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일단 맥 프로를 만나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